어디서부터 말씀을 드려야 좋을지 잘 모르겠습니다. 많은 지난번에 올린 영상이죠. 성인 배우 오구라 유나 씨와의 인터뷰 영상. 사실은 일 년 전에 벌써 콜라보할 기회가 있었는데 그 얼굴 동그란 분이 조금 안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제가 콜라보를 안 했었는데 제가 한 일 년 동안 설득을 계속했죠. 한국에서는 그쪽 업계 이미지가 너무너무 좋기 때문에 네가 절대로 뭐 걱정을 할 필요가 없다. 네가 콜라보하는 거 싫다 그러면 내 주변에 있는 한국 사람들은 전부 다 아니 왜 이런 반응을 한다. 넌 쪼잔한 사람 된다. 그랬더니 아우 그랬냐고 자기는 몰랐다고 미안하다고 하면서 예, 콜라보 하러 갔다 오라고 이렇게 허락을 해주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는 또 에, 룰루랄라 신나게 가가지고 뭐 인터뷰 영상도 찍고 에, 영상을 잘 정성스럽게 편집을 해가지고 올렸는데 에, 댓글에 어쩐지 요즘에 비싼 밥하고 멜론은 사주더니 다 계획이 있구나. 크크. 자네 같은 사위에게는 내가 약일세. 다음 영상은 뭐 사후세계 리뷰라는 얘기도 있고 뭐 내가 노숙을 시작한 이유라는 얘기도 있고 뭐 장모님과 대화를 나눈 이유라는 등 뭐 사리장이 보살이라는 등 댓글이 어마무지하게 달리는 거예요. 그거를 그분이 이렇게 보시더니 내가 이래가지고 한글을 안 가르칠라 그랬거든. 조금 알아들었나 봐. 이거 보라고 시청자들이 다 걱정하고 있지 않냐고. 한국은 문화가 다르다더니 나한테 거짓말한 거냐 이러면서 그렇게 나를 다그치더라. 응? 근데 나는 진짜로 내가 그분을 만나가지고 내가 뭐 어떻게 해보려고를 했어, 뭘 했어, 응? 진짜로 내가 악수 한 번 안 했어요. 그리고 또 저한테는 이게 일이잖아요. 요즘에 돈도 못 버는데 뭐라도 해가지고 돈을 벌어야 또 최 또 먹여 살릴 거 아니겠어, 응? 아, 또 실제로 제 주변에서는 아니 뭐 콜라보 정도는 에, 괜찮지 않나? 에, 라고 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제가 뭐 어떤 그 에, 속이려는 의도는 없었어요. 아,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하나만 물어볼게요. 유튜버 남편의 이성 성인 배우와의 콜라보 일 번 에, 괜춘하다, 이 번 그러면 안 된다. 투표 한번 부탁드릴게요. 아, 여러분 여기 지금 한문철 티비 아니고요. <laughs> 제이엠이에요. 여러분 그냥 한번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어가지고 한번 물어보는 겁니다. 암튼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제가 짐을 싸가지고 집을 나와가지고 내가 또 갈 데가 어디 있겠어요. 결국에 지금 한국에 와가지고 이 주 동안 자가격리 중입니다. 이 나라에서 주는 각종 생필품도 받았고요. 그 안에 또 체온계까지 들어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또 정확한 체온을 위해 가지고 겨, 꼬, 입 순서대로 돌아가면서 계속 지금 체온을 재고 있습니다. 가끔 좀 이상한 맛이 나는 것 같은데 혹시 왜 그런지 아시는 분? <laughs> 기분 탓인가요? 아, 참 그리고 이 댓글 보고 생각나는데 참고로 사리짱 부모님께서는 제가 유튜브를 하는 거는 알고 계시는데 어떤 채널인지는 모르고 계세요. 그래서 저 여기 일본에서 한국 올 때 나리타 공항에서 저한테 제이엠님 <laughs> 영상 잘 보고 있어요 라고 큰 소리로 저한테 외쳐주신 분, 아, 너무나도 고마운데 <laughs> 옆에 장모님 계시는 애 거기서 JM님 이렇게 마침 또 요즘 영상들이 많이 자극적인 영상들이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<laughs> 오해는 하지 마시고 너무 고마운데 자꾸만 이제 JM님 화이팅 해주시니까 <laughs> 장모님 계신 조금은 예, 감사합니다. 그래도 그래서 감사합니다 하고 이렇게 돌아서니까 어머님이 사리짱한테 재민상 한국에서 유명하니 그 유튜브 채널 나도 좀 보고 싶다 라고 하셔가지고 사리짱이 제발 부탁이니까 채널만은 보지 말아달라고 이렇게 부탁을 했다 그러더라고요. 남편 하는 일이 부끄러운 게 뭐야? 남편이 부끄러워? 사실은 저도 조금 많이 부끄럽습니다. 예. 그래서 결론은 혼자서 한국에 왔다. 이 주 자가격리 중이다. 그래서 앞으로의 어떤 영상 업로드는 조금 뜸할 수가 있다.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이야기는 조금은 조미료를 친 얘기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. 예. <laughs> 사실은 한국에는 자본주의 영상 몇 개 찍으러 왔습니다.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양해도 조금 부탁드리고요. 아, 그래서 제가 한국으로 좀 도망치듯이 왔기 때문에 사리짱한테 마지막으로 영상 편지 한번 좀 보내도 괜찮을까요? <laughs> 사리짱, 용서를 해. 줬으면 해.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, 여러분. 뒤로 가세요.